이번 문제는 흑 차례로 백을 잡을 수 있는 문제입니다. 먼저 흑이 사선으로 끊어가는 수는 백이 한 점을 단수칩니다. 흑이 한 점을 연결해도 콕사궁 형태로 잡히게 되면서 백이 살아가게 됩니다. 흑이 다른 수로 삼선으로 붙이는 수도 백이 두 점을 연결하게 되면 마찬가지로 백이 콕사궁으로 사는 형태가 되어 이 진행도 흑의 실패가 됩니다. 그래서 흑이 이 장면에서 백을 잡을 수 있는 유일한 수는 바로 이 선으로 밀어가는 수입니다. 백은 막아갈 수밖에 없는데 흑이 다음 수로 공배자리에 메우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. 백이 두 점을 연결하면 흑이 집 모양을 파워하면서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. 백이 다른 수로 두 점을 단수치는 수는 흑도 두 점을 단수치게 돼서 결국 자충으로 인해 백은 두 점을 따낼 수밖에 없는데 흑도 두 점을 따내면서 백이 모두 잡히게 되었습니다.